안녕하십니까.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이욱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많은 사람들이 이제 재미로든 진지하게든 궁합을 보는 경우가 많은데 궁합을 보는 이유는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네네. 지금 말씀 주신 대로 재미로 보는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진지하게 보는 경우가 있는데, 궁합은 서로 간의 관계거든요. 그래서 이제 성질에 따라서 기운이 다르게 나오거든요. 예를 들어서 물이 불을 만나면 불이 꺼지는 것 같지만 반대로 불이 아주 세면 물이 쪼그라듭니다. 그래서 그런 관계를 보는 게 바로 궁합이고, 궁합을 활용하게 되면 궁합이 나쁘니까 헤어져라 이렇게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성향을 살펴서 피흉취기를 하는 겁니다. 흉은 피하고 길은 취한다. 자존심이 워낙 강하다. 그러면 부딪히게 되면 유리할 게 없죠. 돌아가야죠. 너 그거 하지 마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요거 이렇게 해주면 안 될까 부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성향을 보는 게 바로 궁합이거든요. 궁합은 이성 간의 궁합도 있지만 부모 간의 궁합 혹은 형제 간의 궁합, 친구 간의 궁합, 이런 궁합들이 있는데, 이런 내용을 잘 활용하시면 결과를 좋게 얻을 수 있습니다. 흉을 피할 수 있고 길을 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궁합을 보는 거는 장난이든 진지하게 보는 것이든 좋은데, 다만 금액이 좀 너무 적은 데서 재미로 봐주는 그런 궁합들이 있습니다. 그런 쪽에서 보게 되면 잘못하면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재미로 본다 하면 적은 돈 들여서 재미로 보는 건 상관없겠지만, 길게 보고 진지함이 있다 하면 실력이 있는 분들한테 정확한 정체성을 판단받아서 나쁜 걸 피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아가시면 좋겠고, 궁합이 아주 안 좋은 궁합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가다가 중간에 멈추는 게 좋고요. 왜냐면 요즘은 궁합 예전 같으면 결혼해서 무조건 길게 간다 했지만 요즘은 세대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고 적절한 궁합이다, 적절하다 이러면 흉을 피해가는 방법을 살펴가면 훨씬 길게 유리하게 갈 수 있습니다. 궁합을 봐서 유리한 쪽으로 판단하게 되면 실보다는 득이 아주 큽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궁합에 대한 그런 생각이 있으신 분이라면 재미로 보지 마시고 진지한 쪽으로 한번 보시길 권유드립니다.
네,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 궁합을 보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마지막에 말씀 주신 것처럼 궁합을 좀 재미나 장난으로 본다기보다는 그래도 좀 더 진지하게 보는 게 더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